맛있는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마도 맛있는 음식도 좋아하실 텐데요. 저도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잘한다고 안 했어요. 그래서 매우 애정해서 보는 유튜브 채널 중에 하나가 백종원의 요리비책인데요. 얼마 전 사과 브라우니를 만드는 영상을 보고 딱 떠오른 와인이 있어서 같이 마셔볼까 합니다. 바로 역동적인 커피 grinder, 즉 커피 원두를 갈아주는 기계가 그려져 있는 남아공의 The grinder Pinotage입니다. 브라우니 하면 커피죠. 그런데 커피 맛과 향이 난다고 하는 와인이랑도 과연 브라우니가 잘 어울릴까 하는 생각에서 찾아보게 된 이 와인. 화려한 스크류캡과 라벨 디자인으로 눈을 사로잡는 와인의 정보부터 살펴보고 가죠.
Grinder라서 G라고 써놓은 것 같아요. 위에 부분은 굉장히 독특하게 이렇게 돼 있죠. 이 seal은요, 제가 예전에 그 염소가 나오는 남아공 와인 할 때 언급했던 그 seal입니다. 약간 그 남아공 협회에서 인증하는 그 seal이에요. 레이블을 보면 상을 받았다, 트로피를 받았다라는 내역들이 있고요. 뭔가 정통적인 와인 레이블은 아니죠. 뭔가 이렇게 일러스트가 확 박혀있는 위트 있는 품종, 이름, 생산 연도를 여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 뒷면에 정보란이 나오죠.
지금까지의 많은 와인들은 라벨만 봐서는 어느 나라에서 어떤 포도로 만들어졌는지, 어떤 향이 나고 어떤 음식과 잘 어울리는지를 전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았기에 불편하고 어렵기만 한 술로 알려져 왔는데요. 이 커피 와인의 뒷면에는 다른 와인들과는 다르게 어떤 향이 나고 어떤 음식이랑 잘 어울릴지 상세하게 적혀있는 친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만들어졌고 알코올이 14도입니다. 센 편이죠. 바베큐 고기, 훈제 돼지랑도 잘 맞다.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와인의 색과 향은 라벨에서 자신있게 표현해 놓은 것처럼 커피의 향 그리고 초콜릿의 풍미를 담고 있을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이 와인은 굉장히 친절하게도 screw cap으로 되어 있죠. 돌려서 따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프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거 돌아가는 거 약간 몽환적인데. 아, 따르면서 지금 냄새 나는데 심상치 않아요. 이거 냄새 심상치 않습니다. 영롱하죠. 빨간 핏빛을 띠고 있습니다. 살짝 검정빛을 띠는 체리, 정말 잘 익은 체리빛, 레드벨벳 색깔? 그리고 약간 제가 지금 코가 좀 막혀 있어요, 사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와, 향 엄청 좋은데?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향 중에 가장 폭발적인, 처음에 폭발적인 향을 가진 향. 향을 딱 맡자마자 막 터져 나옵니다. 자기 색깔이나 자기 캐릭터, 자기 주장을 확실하게 하고 있어요. 콩을 볶기 전이나 콩을 살짝만 볶았을 때 약간 고소한 맛이랑 약간 신향 같은 거? 그때 느낌. 크랜베리를 막 짓이겨서 안에 있는 과즙이 막 터져 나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딸기가 들어있는 딸기 미니쉘 향. 향을 뿜어내는 발산감 5점 만점 5점.
와, 진짜 커피네 정도의 향은 아니었지만 확실한 캐릭터로 존재감을 나타낸 이 커피 와인을 마셔봐야 정말 사과 브라우니랑 잘 어울릴지도 알 수 있겠죠? 참고로 이 와인, 간만에 맛있는 와인이었습니다.
마셔봅시다. 떫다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미세하게 나기 때문에 떫은 맛은 1.5 정도. 떫은 맛보다 오히려 이게 신맛이 좀 베이스가 돼요. 대신 밸런스가 이게 균형이 무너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신맛 좀 있는 편이라 5에서 3개 정도. 단맛도 적당히 있습니다. 과일의 단맛 정도는 충분히 느낄 수 있을 만큼 단맛은 2개 반. 바디감이 medium full 정도 된다. 4 정도거든요. medium full이. 감칠감 3.5. 부드러운 와인은 아닙니다. 굉장히 맛도 향도 강렬하다. 그리고 플러스 화한 매운맛, 매운 향들이 조금씩 납니다. 향과 맛이. 장점은 일단 가격이 나쁘지 않죠. 만원대 중반, 무난하게 가성비 좋은 와인이고요. 와인이 쉽다. 향도 굉장히 잘 느껴지고요. 맛도 임팩트 있어서 이거 어떤 맛이네? 느끼기 좋아요. 이 캐릭터가 확실하게 잡혀있으니까 음식을 떠올리기에도 쉽습니다. 오징어 볶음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탕수만두 이런 거 있죠? 그런 중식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요 산도가 그런 강하고 기름진 음식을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드니까. 단점이라고 하면 애매하다. 부드럽지도 않고요. 굉장히 진하지도 않습니다. 커피 맛만을 기대하고 오면 안 된다. 다양한 향들이 있는 그 중간에 커피 향이 조금 포함되어 있을 뿐이지, 정리하자면 오랜만이네요. <laughs> 제가 맛있어라고 말하기 참 쉽지 않았었는데 맛있어요. 가성비 괜찮습니다. 동네에 있는 돼지갈비집 기대 안 하고 갔는데 맛있는 느낌 정도. 어떤 느낌인지 감 오시죠? 백종원의 요리비책에 나오는 사과 브라우니와 먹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 사과 브라우니랑 먹어봤는데 안 어울렸다 말씀해주세요, 저한테. 사과 영상 올릴 테니까. <laughs>
와인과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 커피를 그려놓은 위트 있는 남아공 와인이었던 The grinder. 꼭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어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와인임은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사과 브라우니랑도 잘 어울리는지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주도면밀이었습니다. 향긋한 하루 보내세요.